게임 터졌다리.
괜찮아. 나 뒤로 올 거야 이거.
패배의 냄새가 물씬 느껴지는걸?
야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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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들어왔어 들어왔어.
와!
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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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비.
보이르?
너 뒤로 하나 들어온다. 너 잡아 그냥. 야 로비 잡아버려 그냥. Blue랑 로비야.
Blue도 있다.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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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Blue랑 로비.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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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들어왔어. 사이트 들어왔어. 불비.
불비래.
불비 방패 하나 남음.
오? 밥 뺐겠어?
아니요 아니요. 왼쪽 빵 붙었어.
오.
오!
안 맞았네?
와! 우와!
미요.
야 이걸 이기네.
야바.
야바.
야바. Nice.
キッチンツーね、キッチンツーね。
아, 오케이.
キッチンさんにん、キッチンさんにん、キッチンさんにん、キッチンさんにん。
私ライター。
俺一人。俺いなくなった。
왼쪽 가야
今、ロビーツー、ロビーツー、ロビーツー。ロビーさんにん。
우후!
나이스.
음악.
와, 이거 총으로 쏘면 부서지네.
몰랐어? 이것도 부서져 이거.
어, 야, 들어왔다 화장실.
저도 밟았다.
야타.
뭐야?
야.
미, 트위치 있어.
아 뭐야?
뭐해 뭐해.
개딸피.
새끼 왜 죽어? 어디야?
저 타이밍에 깨지잖아. 히바나 쏜다. 히바나 쏜다.
어?
야타.
야 히바나 쏜 거 깨줘야지.
어디야? 아 내가 빼고 가, 갈게 만드네.
어?
아. 야 뭐야 들어와 있어? 말을 해줘. 아.
아, 내 kill인데. 레펠.
사이트 작.
올라왔다.
어딜요?
짱문이.
네?
빨개?
와, 와, 이 새끼 옷 째고 있는데? 씨발, 말이 되나, 이게. <laughs> 야, 얘 지금 들어와 있어. 어, 못 째고 있지?
오피스 들어와있다, 오피스.
들어오냐.
어, 뭐야.
<laughs> 중계, 중계.
야! 닥, 닥터님, 닥터님, 저에게 힐을.
중계 하나 더.
어?
어? hitbox 이래.
나 그리고 자칼이 있어.
야, 격자복도 깨졌는데, 캠?
어, Twitch 깼어, Twitch. 드론은.
어. 캠이 없어. 지하박.
야, 튜락스 위치 걸렸다.
오!
어?
라이언 컷.
뭐야, 라이언 what the fuck?
반대. 야, 뭐야, 이 새끼. 야, 반대편 하나.
야, 라이언이하고 자칼 남았는데?
라이언 죽었어.
반대,
나
하필이면 나무래.
반대편 하나 있어. 또 온다.
반대편 둘이었어.
또 어디 밟았는데? 어디다 깔았더라?
아, 라이언은 모르겠다.
아, 저 사슴창 들어왔다, 사슴창.
근데 많아, 반대편도.
가만히 있어봐, 그냥.
나한테 다 줘도 되겠어?
그런, 예, 불안한 소리 하지 말고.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따이면 가뿐싸.
조띠코인 탑승한 거야, 지금?
와, 질 수가 없다. 라이언 한 번 남았다. 어?
라이언 죽었어, 죽었어. <clears throat> 라스트 내 앞에.
뭔가 사망.
조용히요. 어? 흑형아, flanking, flanking.
조용히 해, 그냥. 지금 나 화났으니까 조용히 해.
뭐야, 왜 화났어?
오! 오!
형, 형, 헤디 형. 오, 비트코인 성공. <laughs>
지금?
어, 씨. 조띠코인 성공. <laughs>
지금 한 번을 못 이겨서 화가 났거든, 좀.
What the fuck? <laughs> あいつ引いてたぞ。おいおいおいおい。
これさ、カメラ投げてるべ、絶対。おー、怖っ。カラオケにバルキリーがいる。カラオケバルキリー。
芸者家が
カラオケこれ入りそうだけどな。
入っちゃうぞ。
カラオケこれカラオケ入ったか。
芸者ひたすら家がいる。ラスト芸多分いっかいにね、
なんかいっかいから来てね。
え？外い、いないんだけど。
あ、もうグラスどこ行ってんの？うわ、お前なんだお前それ。
え、立って、ポイント入ってる。立って死んだ。
ラグなんか。
うーわ、しとった。
どこ
やばやばば。やばば大将やばば。
やば、クソエムした俺今。
普通にポイント仕留めてくる。防弾カメラ壊した。
このくぼみないよ、くぼみない。トイレいない。あー、でもビジってる、ビジってる。廊下ビジってる。
廊下ビジってる。
手窓からショット進行さ、ひたすら誰か
どう進行？
ショット進行。
あ、なんかいいんだけど。
お前。
普通によくね？
なんか早くね、全部。
早くない？ちょっとワンも。
おいしい角。
かわいそう。
これが。
피아노 열렸고.
피아노 트레 안 막았네.
Drop. 빨개 drop. 빨개 drop 둘. 아, 빨개.
에이벌.
시가, 시가, 시가 하나.
아프다.
피아노 있어.
왼쪽.
짤. 나 도망감.
빨개 쪽에 많아요. 빨개는.
기둥 식당, 기둥 식당. 짤. 우프. 우프.
어,
씨씨 애쉬, 씨씨 애쉬.
어디가 좋나?
외벽에 하나.
아, 뭐야. 아니, 내 펜.
선사 레펠, 선사 레펠. 선사 레펠.
아, 중계, 중계 오다 오네.
사무실, 사무실 인, 사무실 인, 사무실 인.
아, 들어왔네. 하나 중계 부상.
사무실 하나 인. 외벽 하나 들어왔어, 외벽 들어왔어.
아, 하나 부상, 하나 부상. 일 대 일.
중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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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 중계 쪽. 리전 덮어있는 중. 하나 부상이고.
Inja, one inja. Uh, hallway, hallway, last hallway.
너 죽어도 아 아깝다. 살린다. 어 나이스.
와, 얘네 진짜 밑에 vertical 치면서 저기 낙하 저거 외벽 타고 있어. 저거 도- 도망칠 수가 없어.
아, 근데 저게 대가리가 아니네. 지하 있나?
확인 중.
리전 다운.
지하 있다, 지하 있다. 지하 닥터.
오케이.
지하 닥터, 지하 닥터 아직도. 큰 차로 간다. 메인 계단 조심.
올라왔다. 계단 올라왔어.
계단 올라왔다, 계단 올라왔다.
닥터.
오케이.
들어갔어.
집 들어갔어?
각 잡았다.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저 올라오는 잡았어.
오케이.
그리고 이 번 숲, 이 번 숲, 이 번 숲에 있어.
하이드 주방 안으로 들어갔다.
전시 안에 얘거.
하이드 컷.
펄스 테이블 뒤.
펄스 짤.
이거 어디야? 여기
전신.
라스트 주방 아니야?
있는데 A 안에 A 안에 A 안에 A 안에 A 안에 봐.
아예 전시 아니야?
아이고.
<clears throat>
와 이거 극혐인데?
아, no scope.
뭐야? <laughs>
뭐야.